밤샘 촬영으로 아주 피곤하고 극도로 예민한 상황 속에서도 야, 그래도 이 사람 때문에 웃었다. 피게임의 웃음은 이 사람이 책임졌다 라고 생각하는 개그맨을 뽑아주시면 됩니다. 그래요. 우리 홍진호 씨는 서출구가 개그맨이다.
아, 네. 사실 근데 그 당시에는 다들 뭐 워낙 지금 막 뒤죽박죽이잖아요.
음.
누가 확실히 웃겼다라는 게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.
음.
다만 나한테 그나마 좀 실수라도 줬던 친구, 친구는 출구 이 친구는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갑자기 뭐 정색을 한다거나 갑자기 급발진해요.
<laughs> 급발진.
그러면은 저는 힘들어가지고 이렇게 있다가 갑자기 얘 급발진하면은 아, 또 지랄네. 이게, 이게, 이게 나한테 그게 좀 약간 활력소가 됐던 것 같아.
어, 활력소요, 오히려?
어, 약간 아, 저 새끼 이게, 이게 뭐 그때 약간 좀 실수가 터지는 게 아, 그래 나도 열심히 해야지.
음.
약간 이게 <laughs> 좀 그런 순간 나한테 좀 뭔가 좋, 좋지 않았나 나한테는.
오, 그래도 서출구 씨가 홍진호 씨한테 자극을 주셨네요.
예.
다르게 말하면 지랄견 같은 느낌 아닐까요? <laughs> 아, 이게 똥이라도 빨리 치워줘야지 내가.